첫 번째 지표가 E하고 I가 있어요. 예, 이거는 정신적 에너지가 외부 세상으로 향하느냐, 내부 세상으로 들어가느냐 해서 외향과 내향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외향과 내향.
예, 외향적인 사람들은 주변 이제 사건이나 일, 사람들 간의 관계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은 사람들이고요. 특징은 미리부터 생각 정리하고 말하는 게 아니라 말을 하면서 자기 생각이 정리가 돼요.
네네.
그래서 이런 사람들한테 질문을 했을 때, 아, 제 생각은요? 하는 그 순간에 아직 생각이 없어요. <laughs> 그러면서 말을 하면서 생각이 정리가 되는 사람들이, 예, 그게 외향적인 사람들이고요.
되게 특이하네요. 네네.
내향적인 사람들은 정신적 에너지가 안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예, 안으로 들어가서 내향이에요.
안으로. 내향.
예, 그 다른 말로 내성적이다 말이랑 비슷한 거죠.
그쵸, 그쵸.
그래서 이 사람들은 생각이나 사고, 사색, 고민 이런 거를 더 좋아하는 사람들이에요.
맞아요. 저도 I형이거든요.
예. 아, 그러시구나.
네네네네.
I형들은 뭔가를 말을 할 때 생각을 정리를 하고 난 다음에 말을 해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질문에 대한 반응이 외향적인 사람과 내향적인 사람이 좀 차이가 많이 나게 되죠. 그래서 이제 내향이냐 외향이냐에 따라서 이제 학습에서는 독학을 할 때 외향적인 사람들은 독학을 조금 힘들어해요.
외향적인 사람들은 독학이 힘들다.
예.
이거 좀 중요한 정보네요.
예, 좀 외로움을 많이 타거든요.
그쵸.
예, 근데 내향적인 사람들은 독학을 할 때 혼자서 꾸준히 해 나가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좀 유리한 편이죠. 반면에 이제 외향적인 사람들은 진도가 되게 빠른 편이에요.
진도가 빠른 편이다.
예, 예. 근데 내향적인 사람들은 진도가 좀 되게 많이 느려요. 그런 차이가 있고요. 예, 예.
그러면 지금 수험생 여러분들이 외향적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외로움을 많이 타고 혼자 공부가 조금 어려운 분들 같은데 이런 분들은 좀 스터디를 하는 게 좀 도움이 될까요?
예, 예. 예, 스터디도 좋긴 한데 이제 외향적인 사람들한테는 그게 독이 될 수는 있어요.
아, 그런가요?
예, 예. 왜냐면은 또 친구랑 노는 게 너무 좋아져 버릴 수가 있거든요.
저 스터디하다 보니까 친목하고 술 마시고 그러니까.
예. 예, 그렇게 될 수가 있죠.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맨 마지막에 생활 양식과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건 차후에 다시 설명드릴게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두 번째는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거.
예, 결국에 공부는 정보를 받아들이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쵸.
이 정보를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사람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감각과 직관으로 나뉘게 됩니다.
감각과 직관.
예, 예. 감각형은 S형, 직관형은 N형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감각형 같은 경우에는 오감을 통해서 있는 그대로 정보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되게 경험적이고 큰 숲을 보기보다는 나무를 보고, 예, 그리고 뭔가를 할 때 순차적으로 하는 걸 되게 선호하고요.
나무를 보는 사람들.
경험적이고 되게 구체적이고, 예, 그리고 기승전결의 순서를 되게 좋아해요.
네네.
그리고 기존에 해왔던 방식대로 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요. 반면에 이제 직관형의 사람들은 느낌, 예, 직감으로 정보를 받아들여요.
육감으로. 좀 어려운 말인데요.
예, 예.
직감으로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되게 추상적이고 이론적이고 이미지, 느낌 이런 걸로 정보를 받아들여요. 그리고 이제 나무를 보기보다는 큰 숲을 보기를 원하고 결과부터를 얻기를 원해요.
음. 그쵸. 그쵸.
예, 그래서 공부를 할 때 읽는 방식 자체가 감각형들은 글자를 순서대로 차근차근하게 다 읽으려고 해요.
그쵸.
그리고 직관형들은 키워드 단위로 빠르게 확 이렇게 스캔을 해서.
음. 뭐 순서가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분들은
그렇죠. 그래서 핵심만 받아들여서 전체 내용을 추론하는 걸 잘하는 사람들이죠.
어떻게 보면 직관이 더 좋게 느껴지는데 그게 맞나요?
직관형이시죠?
네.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
전 직관형입니다.
예, 감각형과 직관형 좋고 나쁘고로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어떤 공부를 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많이 나요.
네네. 그, 그 시험이 어떤 시험인지도 되게 중요한 거네요, 그러면.
예. 그렇죠. 그러니까 세부적인 정보를 많이 다루는 시험은 감각형이 좀 유리한 편이고요.
아, 네네네.
전체적인 흐름, 맥락, 줄거리 있는 거 있잖아요. 자신의 생각을 정리를 해라. 아니면 큰 글에서 주어진 글을 다 읽고 이해해서 그거에 대해서 자신의 의견을 표현을 하라. 이런 시험에서는 이제 직관형이 상당히 유리한 편이죠.
음,
자, 이제 세 번째는 앞에 정보를 받아들였으니까 이번에는 그 정보를 어떻게 판단하느냐의 기능이에요. 그래서 판단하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사고와 감정으로 나뉘게 됩니다.
그쵸.
예, 사고 같은 경우에는 사건이나 일 그 밖으로 나와서 객관적으로 논리와 규칙, 법 있는 걸 따라서 기준으로 맞다, 틀리다로 판단하는 사람들이에요.
밖으로 나와서.
그래서 되게 이성적이고 논리적이고 토론하는 걸 좋아하고, 예, 좀 그런 성향이 있어요.
어, 그쵸.
좀 멘탈이 조금 강해요.
극 T형이거든요. 완전 T형입니다. 네네.
저도 T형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T 만났네요.
<laughs> 예.
네, F.
자, F형 같은 경우에는 사건이나 일이 있으면 그 안으로 들어가서, 예, 그거에서 영향을 받게 되는 사람들 간의 관계, 감정, 의미, 특히 나에게 주는 의미를 놓고 좋다 나쁘다로 판단을 해요.
네. 안으로. 그쵸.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되게 좀 주관적이에요.
그쵸.
네, 예.
주관적이다.
그래서 아무리 이게 논리적으로 규칙이 맞다 하더라도 이거에 의해서 사람들 간의 관계가 나빠지거나 감정이 상하게 되면 나쁜 거예요. 반면에 이게 아무리 틀렸다 하더라도 사람들 간의 관계가 좋아지면 좋은 거예요.
네네네. 그쵸.
예, 그래서 이 감정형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누군가에게 공감하고 배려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반면에 자기도 그렇게 받기를 원해요.
그쵸. 음,
그래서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적게 받거나 누군가가 약간의 비판이라도 하게 되면 이 사람들은 상처를 잘 받아요.
상처받나요?
예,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의 특징은 이제 사고냐 감정이냐에 따라서 이제 선호하는 학문이 차이가 많이 나요. 사고형 같은 경우에는 논리가 있는 흐름, 예, 그런 걸 과목을 되게 좋아해요.
법학. 네네.
그래서 과학 과목 중에서도 물리학 같은 거, 화학, 그 다음에 이제 인문학 쪽에서는 이제 법학이나 뭐 예, 경제학 이런 걸 좋아하고요.
아, 네네. 경제학.
감정 유형 같은 경우에는 좀 문학 장르, 예, 그런 걸 좀 많이 좋아하시고 뭔가 이야기가 있는 거, 사람 이야기가 있는 이런 과목들을 되게 좋아하세요.
문학 장르. 근데 지금 말씀 듣다 보니까 지금 공무원 수험을 할 때에는 이게 법학이 일단은 많아요.
네. 예. 그렇죠.
뭐 7 같은 경우는 경제학도 있고.
예. 예.
근데 그렇다라고 한다라면 사고형이 좀 유리한 시험이 아닌가라고 판단이 됐는데 지금 여기 댓글들을 보시면 F도 꽤 많은 것 같은데, 네네.
예, 많아요. 예.
그런 뭐 유불리함이 있을까요?
제가 볼 때는 학문에 있어서 크게 유불리함을 따지기에는 조금 그렇고요. 더 중요한 건 이 멘탈 관리의 용이성이에요.
멘탈 관리, 저게 핵심.
예, 저게 핵심이에요. 사고형과 감정의 가장 큰 차이가 칭찬과 비판에 대한 반응이 달라요.
아, 그런가요?
예. 사고형 같은 경우에는 누군가가 나에게 그냥 막연히 칭찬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기분 나빠. 오히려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되고 고민하게 돼요.
그쵸.
예, 반면에 감정형들은 그냥 칭찬하면 기분 좋아. 왜냐하면 감정형들은 관계지향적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나하고 관계를 좋게 하고 싶어 하는구나라는 그것 때문에 기분이 좋아요.
그쵸. 이게 뭔가 좀 배려받는 듯한 그 느낌이 좋은 거네요.
예, 그렇죠. 나랑 더 관계를 좋게 만들고 싶어 하는구나 하는 것 때문에.
그쵸.
예, 반면에 비판에 대해서 사고형 같은 경우에는 합당한 비판이면 받아들이고 고마워요, 오히려.
네네. 받아들이죠. 그쵸.
아, 이런 말도 해주는구나 해서.
네.
반면에 감정형들은 날 미워하나 보다. 그래서 상처를 많이 받아요.
아, 근데 지금 그 작가님 이제 말씀을 듣고 차태식님이 난데?
네. 예.
<laughs> 그러시고.
<laughs> 특히 그래가지고 사고형이냐 감정형이냐에 따라서 문제가 되는 게 수험생들 중에서 스파르타 스타일로 강압적으로 하는 그런 곳 있잖아요.
아, 그쵸. 아, 있죠, 있죠, 있죠.
예, 그런 곳 같은 경우에 감정형들이 되게 힘들어요. 그런 차이가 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판단이냐 인식이냐 이래 있는데, 판단형 같은 경우에는 미리 판단 내리고 판단대로 해 나가는 걸 선호해요.
네네.
그래서 상당히 계획적이고 성실한 타입이에요.
그쵸. 뭔가 스케줄표를 짜더라도 뭔가 좀 잘 짜놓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반면에 인식형 같은 경우에는 상황에 인식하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 문제 해결 능력이 되게 탁월해요. 융통성이 있고 그거를 잘 해결을 해요. 반면에 이제 판단형 같은 경우에는 한번 내가 뭔가를 하겠다 하면은 예, 쭉 가는데 잘못된 거를 한번 몸에 배워버리게 되면 못 고쳐요.
네네. 쭉 가는 건가요? 아, 골치 아픈데요.
고치기 되게 힘들어요.
이거 되게 큰 문제 같은데요, 이거는.
그래서 좀 융통성이 많이 떨어져요. 반면에 인식형 같은 경우에는 상황에 너무 적응을 잘해가지고 예, 그래서 게을러요.
상황 적응력이 뛰어나다, 인식형은. 아, 이게
<laughs> 게으르다면 또 많은 분들이 인식형을 가지고 게으르다고 이야기하는 거는 뭐 잘못된 거 아니냐 이야기하는데 솔직히 인정합시다.
그쵸.
저도 P형이에요.
<laughs> 네네.
그래서 가장 힘든 게 그 인식형 같은 경우에는 하루 공부의 시작이 되게 힘들어요. 시작을 못하기 때문에 인식형 같은 경우에는 공부 시간이 되게 짧아져요.
그쵸.
예, 반면에 판단형들은 우직하게 열심히 하기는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되게 고지식하고 비효율적인 공부를 하다 보니까 공부의 효율이 되게 안 좋아요.
그쵸.
그런 차이가 있죠.
판단형은 공부를 많이 하나 좀 효율성이 안 좋을 수 있고 인식형은 순간순간 방향을 바꾸기 때문에 부족하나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
예. 효율은 좋으나? 예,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서 판단형 같은 경우에는 멘토가 필요하고 인식형 같은 경우에는 훈육관이 필요해요.
와, 이거 되게 중요한 말인데요, 이거.
예, 예.
네.
그게 매우 차이가 나는.
제가 그 스파르타를 이제 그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 아까 지금 말씀하신 부분이 판단형 같은 경우에는 멘토가 필요하고 그러니까 올바르게 학습을 그 짜줄 멘토가 필요하고 인식형은 이거 이렇게 해 라고 하는 훈육관이 필요한 건가요?
예, 예, <clears throat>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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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생활 패턴을 잡아줄 사람.
아.
공부의 시작이 힘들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시작을 할 수 있도록 딱 잡아줄 수 있는 사람.
네네.
그리고 되게 충동이 심해요. 그러니까 이 충동을 제어해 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해요.
네네.
예.
그러면 이건 약간 좀 엄하게 하는 타입이 좋을까요? 아니면 좀 이렇게 좀 부드럽게 하는 타입이 좋을까요?
그거는 이제 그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많이 차이가 나요.
아, 그런가요?
예, 예. 만약에 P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감각과 P가 이렇게 S와 P가 만난 경우에는 누군가가 그렇게 확 쪼아버리게 되면 튀어버려요.
네네. 도망가죠.
예. 그 다음에 거기에서 F랑 P랑 붙게 되잖아요.
피해버리죠.
상처받고 맨날 울어요. 되게 힘들어해요. 강압적으로 이렇게 했을 때 상대 그 받아들이는 게 감정형이냐 사고형이냐의 차이도 좀 많이 나게 되고 그 많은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 이제 끝까지 이야기하자고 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예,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그쵸. 알겠습니다.